구독 알람.
어머, 미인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야유회 가는 날. 안녕하세요. 우와. 감사합니다.
하나씩 챙겨가세요. 간식 하나, 김밥 하나, 물 하나.
와, 뭐 고를까?
난 돈까스.
나는 참치.
하나 필요하신 분.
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운전조수 선생님. <laughs> 아, 좋은 자리다.
영업팀. 신대리.
와, 영상이니까 잘 나온다. 그러니까. 오, 진짜 예쁘다.
버스 음악이 너무 지루해서 패기 있게 한번 블루투스 연결을 해봤습니다. 저의 끝없는 구애 끝에 드디어 연결이 되었습니다.
오, 됐다, 됐다.
홍대리님.
아침부터 너무 치열하게 오셨어. 원래는 제가 해주기로 했는데.
에이, 그래도 잘 일어나시겠지.
와, 여기 대박이다.
야, 이거 동영상 올려야 되는 거 아니야?
지금 찍고 있죠.
아, 지금 하고 있는 거야?
네.
나 이 목소리도 참가되는 거야?
네, 출연해드릴게요. 목소리.
구독 알람 해주세요. 11시 출발이 아닌데.
우와! 아, 여기 대박이다. 와. 와, 너무 멋있어요.
파노라마로.
오.
자, 가는 거야. 모든 건 내려놓고 끈 짧은 가방 하나 텀블러 끼우고 일상을 벗어나자. 여행 가자. 저 바다로 여행 가자. 혼자서 떠나보면 기분 째질 거야.
가위바위보, 뭐라고요? 가위바위보 진 사람이.
가위바위보든 뭐든 진 사람이 여기 껴가지고.
오케이, 가위바위보. 가위바.
하나 돼요? 저 자신이 없어요. 좀 살짝 떨려요.
무조건
난 연령대 안 그래요, 10초.
10초는 하기. 어.
우리가 하세요.
하게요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 예! 구경가. 자, 10초 동안 어울려서 놀아야 돼요. <laughs> 이거 직장 내 괴롭힘 되는 거 아니야? 맞아, 맞아, 맞아. 야, 우린 너무 가까이 가면 안 돼. 여기서 빨리 앞으로 가세요, 빨리. 빨리 찍. 놀아, 놀아. 그 정도, 그 정도. 어떠셨어요?
네?
어떠셨어요? 우와, 반찬이 진짜 많아 보인다. 응.
더울 것 같아 저기.
중국 사람들. 약간 중국 구호 같은 느낌이 지금 1, 2, 3 여기 있어요. 1, 2, 3. 할래, 일본. 구호.
부호.
어머, 아, 저기.
너무 귀여워. 너무 귀엽다.
팔이야.
와, 귀여워. 너무 귀엽다. 저 안 샀어요. 네.
귀엽다.
<laughs> 와, 와, 예쁘다. 어? 진짜 예쁘다. 흥분. 안녕하세요.
와, 아쿠아리움이야.
이런 것도 있었구나.
야, 이렇네요.
올라가네.
와, 구인사.
맛있어요? 끝까지 올라가고.
끝! 차 온다. 와, 구인사 진짜 힘들다.
우리 어디 가는 거야? 다 어디 갔어?
나 출연시켜줘.
어머, 미인.
이거 성공하려면 모자도 처리해야 된다.
<laughs> 성공하려면? 고구마. 정답 고구마.
널 잡으면 안 되니까 우리 사랑은.
시간 속에 희미해지는 사랑을 그대가 흔들린데도 따스히 감싸준 너를.